Thank you again for taking
낸시는 의대생입니다. 멕시코 여행 중으로 그녀는 지금 인적이 드문 해변에서 서핑을 즐기고 있습니다. 사실 낸시가 이곳으로 오게 된 건 오래전 엄마가 자신을 임신하고 찾은 곳이었기 때문인데요. 엄마와 같이 오지 못한 건 얼마 전 엄마가 세상을 떴기 때문이랍니다. 예비 의사로서 엄마의 죽음을 막지 못한 자책감 때문에 낸시는 지금 의사가 되는 걸 포기하려 하는데요. 그래서 가족들의 만류에도 불구하고 학업을 등진 채 엄마의 젊은 시절 흔적이 남아있는 이곳으로 오게 된 것이죠. 하지만 서핑 도중 그녀는 거대한 식인 상어로부터 공격을 받게 되고 상어를 피해 살기 위해 발버둥 치다 작은 암초에 갇히게 됩니다. 인적이 드문 해안가라서 주변에는 아무도 없었고 엎친 데 덮친 격으로 상어한테 물린 한쪽 다리는 점점 괴사 상태로 접어들고 있었는데요. 과연 낸시는 살아서 무사히 육지로 돌아갈 수 있을까요? 안녕하세요, 이상길입니다. 이상길의 작고 깊은 영화관 62번째 상영작은 자움 콜렛 세라 감독의 언더워터입니다. 2016년작인데요. 요즘 같은 여름 휴가철에 보면 아주 좋을 작품이랍니다. 멕시코 해변의 아름다운 풍경과 영화 초반 펼쳐지는 멋진 서핑 장면들, 또 식인상어의 등장 이후 엄습하는 공포감까지 무더운 여름에 가히 최적화된 작품이죠. 하지만 이 영화 깊이 들여다보면 우리들 인생에 대한 영화랍니다. 단순히 재미로만 보기에는 많이 아까운 영화죠. 해서 지금부터 식인상어를 피해 암초에 갇힌 낸시를 통해 우리들 삶을 들여다볼까 하는데요. 그럼 낸시가 있는 멕시코 해변으로 같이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삶은 생보다 오만합니다. 삶이라 부를 수 있는 평범한 순간들이 사실 행복이라는 걸 대부분의 사람들은 잘 알지 못하죠. 지루한 삶이 이어질 때는 오로지 성공이나 출세 혹은 사랑이나 쾌락만이 행복이라 여기기 마련입니다. 허나 갑자기 고통이 엄습해 생을 위해 발버둥 칠 때면 삶이라는 흔한 여유가 사실은 행복이었다는 걸 비로소 깨닫게 되죠. 그래서 인간은 생이 다가왔을 때 진정으로 겸손해집니다. 고통 속에서 살기 위해 발버둥 치다 보면 그때서야 비로소 자신의 삶 앞에 좀 더 겸손해지게 되죠. 그리고 엄마의 죽음을 막지 못해 의사가 되는 걸 그만두려 하는 낸시의 삶도 잠시 오만에 빠져 있었죠. 그런 낸시에게 식인상어의 공격은 그녀의 삶을 순식간에 생으로 바꿔버렸습니다. 지금 낸시에겐 한평 남짓한 암초에 기대 수면 위에 있을 수 있다는 것만으로도 행복이었죠. 기댈 수 있는 작은 암초 하나가 이리도 큰 행복이 될 줄 감히 누가 알 수 있었을까요? 조금 전까지 즐겼던 서핑은 이제 상상조차 할 수 없습니다. 발을 헛디뎌 수면 아래로 떨어지거나 만조가 돼 암초가 물에 잠기는 순간 바로 죽음이었죠. 가장 속 터지는 건 육지까지 고작 200m라는 것. 육지에서는 걸어서라도 1분 안에 갈 수 있는 거리지만 여기선 그렇지 않습니다.
사는 게 진짜 힘이 들 땐 앞으로 한 걸음 내딛기조차 어렵죠. 그래도 스티븐 시걸을 닮은 갈매기 한 마리가 곁에 있어 많은 위로가 됐는데요. 날개죽지에 큰 상처를 입은 스티븐 시걸도 암초에 의지해 고통의 시간을 보내고 있었죠. 어라? 이 장면 어디서 많이 보던 풍경 아닌가요? 그렇답니다. 지금 낸시의 모습은 살면서 누구나 겪게 되는 지독한 고통의 현장이었죠. 굳이 서핑을 좋아하지 않더라도 삶은 거대한 바다이고 식인상어의 공격은 어디서든 도사리고 있습니다. 어차피 서핑을 탄다는 건 상어를 각오해야 하는 일이죠. 바다에는 상어가 없을 수 없습니다. 상어가 없다면 무서운 독침을 쏴대는 해파리가 있을 수도 있죠. 삶이란 것도 어차피 고통을 각오해야 하는 것. 그래서 산다는 건 때론 용기가 필요한 일입니다. 하지만 살면서 겪게 되는 고통이 살아있으므로 당연히 내야 할 세금 같은 거라면 까짓거 용기를 못 낼 것도 없지 않을까요? 삶과 죽음이 엇갈리는 잔혹한 생의 현장에서 낸시도 결국 고통을 받아들이고 용기를 낸답니다. 그리고 다시 삶을 찾죠. 이제 낸시는 서핑을 접을까요? 천만에. 당당하게 의사가 된 후 그녀는 1년 뒤 어느 바닷가에서 다시 서핑보드에 몸을 싣는답니다. 그 순간 낸시의 표정은 이렇게 말하고 있는 듯 했죠. 살아있다는 건 그 자체만으로도 얼마나 위대한 일인가. 행복은 그리 멀리 있지 않다고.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